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요. 꿀꿀. 옆에는 누구십니까?
옆에는 럭키루시입니다.
예, 럭키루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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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뭐지?
어? 근데 여기서 안 움직여져.
눌러 눌러, 아, 몰라, 막 눌러, 아, 엘리베이터 막 눌러.
<laughs> 아,
뭔 소리야?
어, 보세요.
누구세요? 뭐야 이거?
<laughs> 몰라.
뭔 소리야 이거? 뭐지 이거?
몰라.
뭔 소리야? 아, 집에 가, 집에 가, 아, 집에 가.
아, 왜 안 보이더라.
아, 졸려. 엘리베이터 갖고 놀았더니, 아, 너무 졸리네.
아,
아, 자야지.
자자.
슈슈슈슈슈. 아, 벌써, 아, 다 잤다. 아, 다 잤다.
예. <laughs> 뭐야, 벌써 다 졌어? 나도 주고 싶은데.
아, 잘 잤어. 10시간 잤어, 우리. 아, 저기 뭐지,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왜? 왜? 무슨 일이야?
이게 뭐야? 주의.
어?
기대면 추락이요.
오, 뭐야? 기다려, 추락이요.
추락이요. 기대면 추락한대, 루시.
응, 기대봐, 형.
기대버리야.
기대봐. 네!
아!
여기 어디야?
어?
여기 어디야?
여기가 어디지? 뭐야, 이거?
<laughs> 엘리베이터다.
엘리베이터.
98층 엘리베이터. <laughs> 90, <laughs> 저주받았어.
이게 뭐야, 이거 98층이네. 저주받은 숫자 98. 98 <gasps> 저주받은 숫자. 이거 근데 엘리베이터 안 눌려.
저주받은 엘리베이터.
너희는 엘리베이터를 저주를 받았다. 무슨 소리야 이게?
안 돼. 소리야, 이거. <laughs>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아, 배고파. 아, 배고파. 여기 500시간째 지금. 아, 엘리베이터의 저주. 아, 엘리베이터에 갇혀가지고.
배고파.
아, 저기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기.
배가 너무 고파요.
아, 힘이 없어. 아,
배고파. 왜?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방금 뭔 소리 들렸는데?
냠냠냠냠. 아, 냠냠냠냠.
나도 줘요.
아, 냠냠냠냠냠.
나도 줘.
아, 냠냠냠.
나도 줘, 나도 줘, 나도 줘.
알았어, 너도 줄게. 자, 먹어, 여기.
나도 줘.
자, 먹어.
어디 갔어?
버렸는데? 네 입으로 들어갔어, 루시.
없어졌잖아요.
빨리 씹어.
아, 그래?
냠냠냠.
암냠냠냠냠냠냠.
그렇지, 씹어 빨리.
암냠냠냠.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너무 맛있어요.
맛있지?
너무 맛있어요.
<laughs> 내가 테두리 남겨줬어.
<laughs> 아, 고마워.
<laughs>
나 테두리 좋아해. <laughs> 맛있어.
힘이 난다. 근데 배가 좀 아픈 것 같은데 이거? 아, 뭐지?
배가 아파?
아, 배가.
화장실 가, 배 아프면.
아, 배가.
안 돼, 형. 배 아프면 화장실 가라고. 안 돼.
배가. 아,
아, 누가, 나의 배도, 나의 배도, 아, 내 배도.
배가 너무 아파. 아, 너무 돈이야.
<laughs> 아, 내 걸려.
탈출, 탈출. 아, 그러워.
여기 어디지?
나도 몰라, 형.
루시? 어디야? 우리 이상한 데 왔어.
몰라.
왜 그랬어, 루시?
이거 어디야?
뭐 했어?
이거 형이 그랬잖아. 형이 먼저 눌렀어.
뭐 한 거야 이거? 엘리베이터다. 엘리베이터 타자 우리.
그래.
엘리베이터 버튼 막 누르기야.
막 누르기.
막 누르기야. 열려라 참깨야. 막 누르기야.
이것도 막 누르기.
아니야, 이거 누르지 막 누르지 말자. 막 누르지 말자.
다다다다다다다다. 알았어. <laughs> 알았어.
우리 막 누르면은 엘리베이터 한 층마다 멈춰야 돼.
응, 응.
너무 고통스러워.
알았어. <laughs>
<laughs> 6층 6층 간다.
6층.
네. 띵동.
내 성장에 땡더.
도착했다. 이게 뭐지? 손 대지 마쇼.
손 대지 마시오.
손을 대지 말래 루시.
형 손 대지 마.
손대면 어떻게 돼? 손대봐.
알았어, 내가 대볼게. 아, 따따따따따 타.
밀어버리기야. 밀어버리기야.
아, 야!
루시! 루시!
아, 내 팔, 내 팔, 어디 갔어, 내 팔.
<laughs> 루시, 너 손이 없어졌어.
아, 빨리 형도 해.
루시. 나도 해볼까?
빨리 형도 하래. 아, 나의 팔.
아!
아, 형, 형은 조금 남았잖아.
<laughs> 아, 없어지다 말았어.
뭐 하는 거야?
<laughs> 깔끔하게 해주세요. 깔끔하게 탁탁탁. 안 없어진대?
아, 그거 달고 살아 그냥.
어? <laughs> 어?
왜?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없어졌는데?
나도 해볼래.
됐다.
나도 다 없어졌어, 예.
휴. 와, 아, 왜냐면은 우리는 여길 지나가야 되거든.
아,
여기 지나가려면 이렇게 쏙 떼야 되거든.
맞아, 맞아.
쏙. 쏙. <laughs> 쏙.
싹.
<laughs> 루시.
<laughs> 이거 누구야? 안 돼, 루시! 뭐 하는 거야, 여기서?
루시. 이거 지워, 빨리 <laughs> 지워. 발 대지 마시오.
오, 오, 발 대지 마시오래, 형.
발이 대지 말래, 루시. 헥토파스칼 킥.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안 돼, 형!
아, 내 다리야.
뭐 하는 거야? 형, 어떡해.
아, <laughs> 아, 나 여기로 쏙 들어갈 수 있다.
어떡해. 어?
루시, 나 먼저 들어갈게.
어?
쏙.
오, 나도.
<laughs> 슉슉 슉슉 슉슉.
해봐. 쇼쇼, 쇼쇼, 쇼쇼.
난 옆으로 달 수 있다.
해봐, 해봐, 해봐.
슉슉 슉슉 슉슉.
<laughs> 쇼쇼.
<laughs> 너도 해봐.
나도 알았어.
해봐. 슉슉.
아, 난 못해.
<laughs>
아, 난 못해.
여기 엘리베이터 있는데 나 혼자 타야지.
어? 안 돼, 같이 가.
<laughs> 이야, 엘리베이터 눌러버리기.
혼자 타지 마, 같이 가.
띵동 띵동.
같이 가자고.
엘리베이터 이렇게 조금 이거. 아, <laughs> 아, 이렇게 안 들어가지 이거.
아, 쪼꼬미 엘리베이터.
아, 빨리.
같이 가.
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다.
헤헤, 아직도 못 탔구만. <laughs> 나, 오, 오.
<laughs> 문이 다 지나갑니다.
나도 태워줘. 나도 태워주세요.
<laughs> 들어올 수 있어? 못 들어올 텐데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아, 그럼 들어갈 수 있지.
<laughs> 못 들어오. 엘리베이터 못 들어.
아, <laughs> 비켜.
<laughs> 들어. 알았어, 들어. 자, 여기 내가 최대한 벽에 붙어 있을게. 들어와.
어, 아,
응. 내가 눌러줄게. 열림 눌러줄게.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예.
가자 이제.
<laughs> 우후.
이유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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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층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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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층 가야 돼.
도리로리로리로리. 아,
5층 5층 보리 보리 5층 가야 돼. 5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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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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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이.
5층. 아, 이렇게 좁아 이거. 아, 너무 답답해.
몰라.
루시 절로 좀 가봐 이거.
아, 잘 안 보여요.
아, 좁아 이거.
<laughs>
아, 움직여지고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너무 붙었어 이거.
어?
좁아. 아, 저리 가.
아, 아, 진짜.
<laughs>
아, 형 왜 똥 싸?
아, 군대가 없는데 똥이 어디서 나오는 거지? 입으로 똥 싸. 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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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
아, 냄새나. 아, 냄새나.
아, 뭐 이상해, 이상해. 시공간 이동한다. 들어.
어이, 냄새나, 냄새나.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이거 뭐야?
여기에 엘리베이터 잔뜩 있어.
엘리베이터다.
뭐지 이게? 한번 타볼까?
무지개 엘리베이터.
띵동! 문이 열립니다. 루시, 얼른 타. 2층 가자고. 2층 가자고.
2층 go go.
문이 닫힙니다. 띵동.
뭐야, 나 아, 안 움직여져요.
굳었어. 아, 가시야.
가시다. 가시 뭐야?
아, 머리야. 케찹아. 아, 케찹 화나. 화나. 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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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크. 아, 아, 부활. 뭐지 이거? 아, 뭐냐고. 아, 루시.
몰라. 어?
주황색 타봐.
알았어.
뭐 이상한 레버도 있네. 레버 레버.
띵동. 띵동.
레버가 안 당겨지네. 뭐지?
형! 형, 형, 형!
루시, 레버 안 당겨지네.
부자 되기래, 부자 되기.
루시, 레버 안 당겨지네.
어?
레버가 안 당겨져.
당겨지는데?
뭐야, 어떻게 당겼어?
몰라.
뭐야?
형, 근데 여기 부자 되기 있다니까?
부자 되기 있어? 오, 뭐야? 들어봐.
부자. 아!
아, 난 안 들어가야지.
아, 빨리 들어가.
안 들어가 버리고?
부자 돼야지, 형.
저기는 함정이었네. 아, 다음은 이거다, 이거.
<laughs>
루시, 이것도 한번 타봐.
여기야?
응.
알았어.
이것도 한번 타봐.
땡도.
문이 열립니다. 난 구경할게. 안녕, 잘 가.
형, 나 2층에 올라갈게.
안녕, 잘 가.
띠동, 문이 닫힙니다. 또 2층에서 뭐? 요, 띠동.
루시! <laughs> 루시!
띠동. <laughs> 나 몸이 반절밖에 없어.
너 뭐지 이거? 다리밖에 없는데?
몰라. 어.
<laughs> 뭐지 이거?
몰라.
<laughs> 루시!
<laughs> 어, 나 몸이
루시! 너 어떻게 된 거야? 아니
없어졌어요.
이거 하체밖에 안 남았어. 도대체 하체 운동을 얼마나 한 거야?
어.
상체를 버렸어? 갖다 버렸어?
어.
세상에 루스가? <laughs> 뭐지?
이거.
루시! 나도 한번 타볼게. 아, 재밌겠다.
알았어.
<laughs> 띵동! 빨리빨리 문 닫아주세요.
또 갔다 와.
띠띠띠띠띠띠.
갔다 와.
문 닫아주세요.
<laughs>
뭐야, 안 닫히죠? 문이 닫힙니다.
갔다 와.
예. 우후.
뭐야?
루시!
<laughs> 뭐 하는 거야?
왜 눌렀어, 루시?
아니야, 형이 일부러 한 거야.
<laughs> 안 눌렀어? 알았어. 루시! 간다. 나도 간다. 나도 변신!
2층.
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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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신! 오!
부셔 근육만.
오, 근육이다.
와, 근육.
오.
오, 이 마지막은 문이 잠겨있네.
<laughs> 응. 어, 그러네.
루시, 나만 믿어. 내가 부셔줄게.
응, 알았어.
루시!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야!
<laughs>
<laughs> 문 뚫어!
어, 나 돌아왔어. <laughs> 형 부셔줘 빨리.
하!
어, 알았어.
따라와, 내 뒤에 있어? 아, 뚫어! 문 부셔!
부셔 부셔.
엘리베이터 부셔!
오, 오, 엄청 강력해.
안 타! 야, 부셨다!
오, 오, 엘리베이터.
왔어?
오, 어, 형.
왔어, 루시?
형 좀만 더 부셔줘.
<laughs> 루시, 이렇게 약해.
어? 좀만 더 부셔줘.
루시 이렇게 약해.
나 못 가.
와!
<laughs>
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형? 어디 갔어?
아, 뚫어, 뚫어.
<laughs> 빨리 와요.
어디 갔어? 아, 나 꼈어.
<laughs> 나도 가.
아, 또 날라가.
어디 갔어?
아, <laughs> 근육 막 키우지 마세요.
어디 갔어?
어? 뭐야, 착지했어.
어? 어디 갔어?
우후. 웃어?
형 어디 있어?
웃어?
어! 아!
웃어? <laughs> 웃어! 웃어!
<laughs>
더미너! 더미너!
아, 형, 나 힘이 약해서 안 돼.
더미너! 무적 더미너!
아, 아, 오, 이게 뭐야?
얘는 왜 쓰러졌지? 와! 구강 깍깍깍깍. <laughs>
오, 이게 뭐야? <laughs>
아, 루시, 잘 봐.
응? 응,
잘 따라와.
알았어.
간다.
고!
아, 뚫어 안타 엘리베이터.
와!
구강 깍깍깍깍 구강 깍깍깍깍깍깍.
오! 오! 엄청 세다.
뚫어 부셔.
아,
두당탕탕탕탕탕탕. 다다 렉 걸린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laughs> 렉 걸려 잘 안 부셔진다.
컴퓨터 터진다.
<laughs> 렉 걸려서 잘 안 부셔진다.
아, 뚫어.
아, 다 날라간다.
<laughs> 뚫어.
<laughs> 부셔 부셔.
렉 걸려.
뭐.
부셔 부셔. 엘리베이터 부셔 부셔.
뭐, 뭐, 렉 걸려, 렉 걸려.
엘리베이터 부셔야지. 아, 나 어디 갔어? 잠깐 어디 날아갔다는데? 뭐지?
아, 형 나도 왜 부셔?
<laughs> 아!
<laughs> 그냥, 그냥 세 개만 하셨잖아.
아, 네. 아, 가자. 그냥 거의 다 됐다 이제.
<laughs> 그냥 세 개만 부시셨잖아. <laughs> 나 못 가잖아.
아, 보라색 왜 안 주웠어?
이거.
아, 오고 있어?
<laughs> 어, 가고 있어. 아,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루시 오고 있어? 루시 어디 있어? 안 보여.
안 돼!
루시, 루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갔어?
나.
아! 너 다리밖에 없잖아. 내가 챙겨줘야 돼. 어디 갔어? 아, 루시 거기서 거기서 발에 얼굴 달린 루시.
<laughs> 나 먼저 간다. 나 먼저 간다.
<laughs>
<laughs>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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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아, 오지 마.
루시 잡아라.
아, 도망가.
아, 족발이다 족발. 오늘 저녁은 족발이다. 족발 먹으러 가자.
아, 렉 걸려. 나 간다.
아, 또 날라갔어.
<laughs>
아, 아니고 안 날라갔고 날라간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안 날라갔잖아. 야!
아, 다 왔네.
예, 탈출했다.
아, 탈출했어. 여기 굳어있는데?
<laughs>
없애버리기야.
<laughs> 탈출했는데.
아, <laughs> 아, 탈출했어.
<laughs>
아, 뭐야, 너 탈출했어.
어.
난 탈출을 못하잖아. 이럴 수가 이거?
예, 탈출. 됐다.
뭐였지? 아, 루시. 아, 루시야, 발냄새 맡아라.
아, 뭐야? 어,
아, 루시, 아, 이상한 꿈 꿨어.
무슨 꿈이?
이상한 꿈 꿨어. 막 저기 기대지 마쇼가 있었거든, 여기.
무슨 꿈이야 이거? 여기 있는데, <laughs> 여기 있는데.
<laughs> 절대 기대지 마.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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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습니다.
기대지 말라면 기대지 마. 알았어? 루시, 알았냐고. 알았어? 절대 기대지 말고요.
알겠습니다.
네, 엘리베이터 버튼 막 누르지 말고.
네, 네,
어쨌든 재밌게 플레이했고요. <laughs> 저는 이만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안녕. 루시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아, 짱.
<laughs>